자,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용 프렌즈입니다. 친절. 자, 저희가 오늘은 또 새슬람들이 좋아할 만한 차를 준비했죠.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자, 말리부죠. 말리부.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올뉴 말리부 1.5 터보 LTZ 프리미엄 세이프티입니다. 제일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죠. 자, 연식 2016년 6월에 등록이 됐고요. 2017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깡패예요. 주행거리 10,900km. 색상은 흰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1490cc, 차종은 중형 세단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3284만원에 여기에 화이트 펄 외장색이 12만원. 잠깐 끌었다 갈게요. 자, 잠시 저희가 좀 차를 빼드리느라고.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 설명 드리다 말았는데 완전 풀옵션입니다. 단 하나의 옵션 빠뜨리지 않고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다 넣었습니다. 자, 화이트 외장색 펄이죠. 요게 12만원, HID 헤드램프가 50만원, 메탈릭 알로이 휠이 56만원, 19인치입니다. 내비게이션 팩 80만원, 파노라마 선루프 90만원, 총 옵션가만 288만원 추가하셔서 총 3,572만원, 3,600만원으로 <laughs> 출고하신 차량이죠. 자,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보험 이력 아예 없습니다. 자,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1,199만원. 거의 뭐 신차가에서 1,400만원이 그냥 만키로 탄 차가 훅 날라갔죠. 자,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외관 스크래치 0%입니다. 자, 외관, 실내, 내관, 타이어, 휠 모두 완벽한 차량입니다. 저랑 같이 외관 둘러보시죠. 본네트 쪽 깨끗, 앞에 그릴 라인 좋고요. 여기 딱 이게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되겠죠. 로고 멋있고 밑에 범퍼 라인도 깨끗하죠. 스크래치 아예 없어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달려 있고 라이트 HID, 휠 보시면 알로이 휠이죠. 스크래치 아예 없고요. 미쉐린 컨티넨탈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입니다. 사이드미러 깨끗, 위에 선루프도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찍어주시면 완벽합니다. 뒤쪽 휠도 아주 좋고요. 자, 오시면은 뒤쪽 쭉 한번 찍어주시면 말리부 LTZ 화이트 펄로 색상 아주 예쁘고, 자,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열어주시면 이게 차주님께서 발판을 또 이거 새 거를 사놓으셨어요. 요거를 또 사셨습니다. 이거 서비스로 드릴게요. 뒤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도 새 걸로 있고요.
좋고. 자, 조수석 라인도 완벽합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스크래치 아예 그냥 없어요. 타이어도 좋고 스크래치 0%, 사이드미러 깨끗하고 앞휠도 스크래치 0%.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엔진 미션 AS도 그냥 남아있으니까 편안하게 주행만 하시면 됩니다. 자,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자, 저희 쉐보레 본네트 열었고요. 깨끗하죠? 완벽한 차량, 너무나도 깨끗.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조용하죠? 에코텍 아주 조용한 엔진 소리. 가솔린이니까 굉장히 조용하고요. 닫을 때는 훨씬 정숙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내부 옵션 설명 드리시죠. 풀옵션 차량 뿅. 자, 저희 말리부 올뉴 말리부 안으로 들어오셨고요. 뭐 안에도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신차기 때문에 거의 그냥 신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선루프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앞쪽에 ECM 룸미러 하이패스, 정품 에이브리 모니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들, 그리고 dual auto 에어컨. 자, 여름철에 필수죠. 통풍 3단, 2단, 1단, 그리고 겨울철엔 열선 3단, 2단, 1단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세요. 통풍 좀 틀어놓을까요? 더우시니까. 오토 에어컨, dual auto 에어컨. 자, 보시면은 키도 이렇게 스마트 키가 2개, 감지 센서 버튼이고요. 미끄럼 방지, 전자식 파킹과 컵홀더 2개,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열어주시면 콘솔 박스도 널찍하고요. 자, 찍어주시면 앞쪽에는 스타트 버튼과 열선 핸들이 여기 있구나. 열선 핸들 어딨나 찾고 있었어요. 앞에 계기판이 굉장히 멋있죠. 핸들 깨끗하고요. 스크래치 0%, 손상 하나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에요. 앞차와 간격 유지가 돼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기 때문에 굉장히 용이하게 고속도로에서 사용하시고요. 이 차선 이탈 경고, 열선 핸들, 오른쪽에 steering wheel 리모컨, auto rain sensor, 왼쪽에 보시면 여기 auto light, 메모리 시트, 그리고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자, 그리고 후측방 경보가 들어갑니다. 후측방 경보. 이게 LTZ에서 City Driving Pack이라고 한 120만원, 130만원짜리 옵션을 넣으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되는데 이 후측방 경보는 없습니다. 그거 추가하셔도 없어서 이 프리미엄 세이프티 팩에만 들어가는 최고급 옵션이에요. 자, 이제 시트, 시원합니까? 등? 통풍 틀으니까 시원하네요. 자, 시트 상태 보여드리죠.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고요. 시트 상태 새 거예요. 그냥 새 거. 조수석도 사람 안 태우셨고 혼자 타셨던 사장님이라 사람을 안 태우셨습니다. 옆에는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 쓰고 있고요. 쭉 찍으면 뒤쪽에도 후석 깨끗합니다. 후석에도 으이샤 보면은 컵홀더 2개, 그리고 공조기 라인과 USB 포트 2개. 아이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올뉴 말리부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단 하나의 옵션이 빠지지 않은 완전 풀옵션 저희가 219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는 <coughs> 죄송합니다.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중고차프렌즈 말리부 여기서 끝마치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안 좋죠? 건강이 안 좋아서. 자, 안녕!